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엄마가 또 기프트카드를 사주셨습니다. 아코디언이라는 아이템인데요. 네, 이런 식의 아이템이 있습니다.
너희들이 이제 내 뜻 같은 건 안중에도 없는 것이냐?
이렇게
분명 내 아들이
이렇게 건반도 보이는데,
너희들이 맞느냐?
근데 제가 원했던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분은 좀 좋네요.
너희도 방원이랑 똑같은 놈들이다. 알았느냐?
기프트카드로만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, 네, 여러분들 엄마 몰래 이거 하지 마세요.
엄마 몰래 하는 사람은 어린이밖에 없습니다.
아, 뭔 소리야. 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할머니가 방금 잔소리를 해가지고, 그 다른 애들도 있는데 지금 그걸 리뷰하러 온 게 아니잖아요? 그래서 이거 전부 다 갖고 싶긴 하다. 아주 희간데 바로 이겁니다. 지난, 네, 여러분들, 지난 겨울썰매에 이어서, 겨울썰매에 이어서 또 기프트카드 아이템이 또 생겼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, 바이.